아홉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대구 경북 행정통합을 위한 공론화 절차의 하나로 대구시에 이어 경상북도도 첫 주민설명회를 열었습니다. 홍보 부족 탓에 참여율은 낮았고 기대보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많이 나왔습니다. 이재민 기자입니다.
경북 동부권 주민들을 상대로 열린 대구 경북 행정통합 주민설명회. 행사장에 듬성듬성 빈자리가 눈에 띕니다. 평일 오전에 열린 터라 울릉이나 울진 주민들은 거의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경상북도는 지역 소멸을 극복하고 중앙정부에 더 큰 권한을 요구하기 위해 행정통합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규모의 경제를 통해 성장 동력을 키울 수 있다면서 대구 경북 전역이 발전할 수 있는 특별법을 만들겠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대구시장과 경북도지사 주도로 성급하게 추진되는 통합 작업에 강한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결국엔 주민들이 힘을 모아서 이제 추진이 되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과정들이 생략되고 일방적인 추진 같아서.
구체적인 실현 방안이 미흡하고 통합단체 안에서의 또 다른 쏠림 현상이 나올 수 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 경상북도는 행정통합 절차가 정부 협의, 국회 입법을 거쳐야 하는 만큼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아야 한다면서도 주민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권역별 설명회를 기본으로 각 여건이 되는 시군마다 최대한 이제 도민에게 설명하고 다양한 단체별, 분야별 의견을 모아서 통합 방안을 지금 보완하는 데 집중할 계획입니다.
또 시도민들의 뜻이 가장 중요한 만큼 마지막까지 주민투표 가능성도 열어두겠다고 밝혔습니다. 경북도의 주민설명회는 앞으로 한 달간 권역별로 열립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재민입니다.